본 자료는 HD한국조선해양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아이알 프리젠테이션 자료입니다. 다음의 설명들은 회사의 흐름을 이해하는 용도로만 받아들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목차는 기업의 개요부터 재무제표까지 소개되어 있지만 필요한 부분만 발췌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업실적 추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칠 점 삼조 원의 매출을 일으켰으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만에 약 십오조 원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을 포함하면 최근 칠 년간의 매출 중에 가장 높은 한 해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 또한 증가를 한다는 것은 선박의 수주 증가에 따른 선수금이 부채로 잡힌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향후의 매출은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적자를 털어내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흑자의 길로 들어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기별 매출액 및 영업이익률 추이입니다. 그래프에서와 같이 코로나 기간에는 전세계 무역 물동량 저조로 인해 선박의 발주가 줄어들었고 따라서 선가 또한 낮은 것을 감안해보면 조선 빅쓰리 모두 적자를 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조선 빅쓰리 중에서도 가장 먼저 흑자의 길로 돌아섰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음은 주요 사업 부문별 경영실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조선은 약 사 점 일조 원의 매출과 칠백사십칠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조선에 이어 엔진기계 부문에서 많은 매출을 올렸고 전체적으로는 총 약 오조 원의 매출과 육백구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사별로 이익을 보게 되면 현대삼호중공업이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매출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반면 영업이익은 약 육 배를 확보하였다는 것이 고무적입니다. 다음은 조선사업부별 개요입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매출 누계를 보면 육십육 퍼센트가 조선사업에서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컨테이너선과 엘엔지 운반선의 매출이 압도적입니다. 현대삼호중공업 역시 컨테이너선과 엘엔지 운반선 그리고 엘피지 운반선에서 모든 매출을 일으키고 있으며 현대미포조선은 주력 선종인 피씨선을 제치고 컨테이너선의 매출이 압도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수주 및 수주 잔량 부분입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의 월별 신규 수주는 표와 같으며 이천이십이 년 예순일곱 척보다 열 척이 적은 쉰일곱 척을 수주하였고 금액으로는 약 백십억 불을 달성하였습니다. 목표 팔십이억 불 대비 이십팔억 불이 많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미포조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든한 척보다 스물한 척이 적은 예순 척을 수주하였지만 금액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과 비슷한 삼십육 점 오 불을 달성하였습니다. 즉, 척수는 적지만 매출 금액이 비슷하다는 것은 척당 선박 가격이 비싼 고부가가치선 위주의 수주로 매출을 일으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삼호중공업은 이천이십이 년보다 여섯 척 적은 마흔두 척을 수주하였지만 매출은 약 육십칠억 불로 목표 이십육억 불 대비하여 이 점 육 배나 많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해양 플랜트 비중은 삼 분기 누계 매출 대비 십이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최근 수년간의 신규 수주를 보게 되면 약 일조 원에 불과하여 향후의 매출 비중도 크게 달라질 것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엔진기계 사업부입니다. 매출 비중이 해양보다 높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에 달하며 제품별 구성으로 보아 대형 엔진과 힘센 엔진의 비중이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초대형 컨테이너선과 엘엔지 및 엘피지 운반선 수주 증가에 따른 엔진의 매출도 덩달아 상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업황 및 전망입니다. 전세계 선박수주 잔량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전세계 일 위를 삼성중공업이 차지하고 있으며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전세계 이 위, 한화오션 삼 위, 현대삼호중공업이 사 위, 그리고 현대미포조선이 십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신조선 수요를 알아보겠습니다. 표에서 알 수 있듯이 유조선인 탱커가 이천이십이 년 대비하여 이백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폭발적인 발주가 이루어졌고 엘피지 운반선이 이백십이 점 오 퍼센트로 뒤를 잇고 있으나 주력 선종인 컨테이너선과 엘엔지 운반선이 급감하였습니다. 그러나 엘엔지 운반선은 이천이십삼 년에 발주가 예상되었던 카타르 에너지발 엘엔지 운반선이 이천이십사 년으로 미루어지면서 발생한 부분이 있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엘엔지 운반선 신조 발주 비중은 크게 늘어날 예정입니다. 약 삼 년 전부터 이어져온 많은 선박 발주로 인해 한중일 삼 국의 조선소 모두 일감으로 가득 차 있어 신조선 선가가 떨어질 기세가 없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아이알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끝으로 이 자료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확인 가능한 자료임을 거듭 말씀드리며 단순히 정보이해 용도로만 받아들여야 함을 알려드립니다.